여포야, 야방 가자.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여포는 지가 써보고 느껴봐야 바꾼다. 백날 이야기하면 입 아프다. 아니 그 정도가 아이폰이 그 정도가. 아니 전화 받고 이것만 방송만 보면 된다니까. 나는 전화기 용도가 별로 없어. 전화 받고 사진 찍고 유튜브 통화 문제 없습니다 형님. 아 휴대폰 좀 보라. 아이폰 있습니까 형님? 아이폰 안 보라.
뭔가 좀 부담스럽네요. 프로, 프로 맥스.
아 이거 크다.
크죠, 이게. 이게 미니고, 이게 미니 13 미니까지 나와요.
이 미니입니까 형님? 미니 좋네 얘들아.
그리고 이게 프로 사이즈.
아
이거보다 조금 더 무겁다 보면 돼. 이거보다 무거워요. 그리고
나는 미니가 딱 맞는 것 같은데. 작은 거.
고맙습니다.
어? 나는 미니가 딱 맞는 것 같은데 얘들아. 아, 안 불편하다니까. 나는 휴대폰 작은 게 좋아.
근데 자판치기가 좀 <laughs>
저 자판 잘 안 칩니다. 예. 카톡도 잘 안 하는데. 이게 너무 크다 이거는. 이 검은색 있습니까 이게?
이게 이제 지난 재고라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확인은 통신사가 어디였어요?
SK.
확인을 해볼게요. 게임을 하십니까?
아, 안 합니다.
핸드폰으로?
아, 전혀 안 합니다.
그러면 재고가 13이 <laughs> 핑크밖에 없대요.
아, 핑크 형님.
네.
아, 참.
그래서 혹시 12 사도 될까요? 똑같아요, 디자인은. 똑같은데 게임을 안 할 거면 12가 싸거든요. 12를 사서 대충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핑크 좋지. 아, 뭔 핑크고 임마.
네, 아이폰 보신다 케이스 끼어가지고 색깔 별 상관없어.
근데 12나 13이나 여포 형이 하시는 체감은 비슷할 거예요. 게임을 안 하면. 그런데 제가 걱정되는 건 용량이 128기가라도 될까 안 될까. 사진하고 이런 거 많이 찍으시면 많이 안 찍어요.
많이 안 찍어 형님. 그냥 예.
그냥 진짜 개인 폰이죠, 그죠?
그지?
그냥 개인만.
예, 아, 예. 방송폰 따로.
그러면 128기가로 해가지고 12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제 생각에는 그래요.
12 형님.
12를 조금 싸게 사가지고 써보다가 본인의 적성에 맞으면 계속 쓰는 거고, 아니면 다른 걸로 갈아타기도 좋을 거예요.
녹음 됩니까 이게?
녹음은 자체로는 안 되고 무슨 어플 깔아서 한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좀 불편하죠, 아무래도.
아, 녹음 뭐
갤럭시 같이 무조건적인 녹음이 안 되니까. 아무튼 불편합니다. 저도 40대인데 아이폰은 못 쓰겠더라고요.
불편해 이게.
네, 저는 못 쓰겠더라고요. 전화 받고 그냥 심플하게 쓰기엔 아이폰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지?
왜냐면 버벅임도 없고 부드럽고 뭔가. 그리고 솔직히 좀 이뻐 보이기도 하고 들고 있으면.
얘들아 나
핸드폰도 아이템이잖아요, 약간.
근데 한번 써보면 괜찮아요.
이거 새로 나온 거 형님? 14.
근데 디자인이 거의 똑같아요. 아이폰이.
이거 14입니까 형님?
변화가 거의 없어요. 이게 13, 그냥 13이고 13 프로는 카메라가 툭 튀어나와 있어요. 많이. 요 크기에 딱.
와, 크다 야.
그리고 프로는 많이 비쌉니다. 일단은
프로는 뭐가 차인데요?
카메라가 많이 좋아요. 갤럭시도 카메라가 좋을수록 크고 비싸잖아요. 아이폰도 카메라가 좋을수록 좀 비싸다고 보면 돼요.
14 가라고? 그래, 이왕 사는 거 14 사야지.
그러면 물어보세요. 시청자한테 14를 사냐 14 프로를 사냐 물어보세요.
야, 14를 사냐, 10 프로를 사냐? 이 작은 게 나는 딱 맞는데 미니가.
그러니까 내가 한번 아이폰 연습 삼아 써보시는 거 미니로 한번 싸게 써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화 받고만 쓰는데 뭐 짜장실이 필요하나? 미니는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 아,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
맞지? 그건 좀 있지. 13 프로는 재고가 있긴 합니다.
아, 이때 색깔 그걸 뭐 가격 어떻게 하는데요?
예, 이쪽으로. 예, 블랙으로. 할인을 당연히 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미니 핑크색이라는데, 와, 씨.
여포형은 화면에서는 좀 귀염상인데 실제로는 좀 무서워 보이네.
어?
<laughs> 좀 그렇지.
얘들아,
남자다, 남자.
미니가 이쁜데. 아예 아이폰 살 거야. 말리지 말라니까. 화이트, 블랙.
지금 있는 게 실버가 좀 인기 많거든요. 실버는 아예 못 구하고 블랙 혹은 골드, 블랙, 골드, 퍼플 이렇게.
갤럭시에 너무 길들여져 갖고 못 쓰는 거지. 그 빨리 그 이해하고 하면 할 것만 하고 뭐 내가 뭐 전화기 만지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노?
어차피 신용은 아주 정상입니다.
예.
예, 뜯으셔도 됩니다. 이거 본인이 직접 개봉만. 이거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 떨어뜨리면 수리비가.
아, 이쁘네 거기서.
예쁘죠?
아, 블랙 이쁘다.
이쁘죠? 네, 촌스러운 블랙이 아니고 약간 이제 매트 해가지고.
예. 예, 예. 근데 사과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laughs> 이제 개통할게요.
예. 얘들아, 서울이 없다.
대한민국 하시면 됩니다.
아, 대한민국이에요. 아. 야, 뭔데, 뭐, 씨발, 뭐 이래 와이파이 잡으라노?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찌 알아? 아, 아이디가 필요 없다네. 얼굴로 바로 인증되는가 봐.
네.
혼자 보는 필름 있던데.
그거 없어요.
없어요.
네, 일단 이거 붙여드릴게요.
요즘 그 혼자 보는 필름 하대 애들. 한 일주일은 저 장난감처럼 저 갖고 놀고 하겠네 지금 신기해서 계속. 페이스 뭐라고 해? 페이스 등록해달라고 하시고요. 예, 알았어요. 페이스. 아까 했는데 이거 한 바퀴. 지문 인식, 얼굴 인식.
이렇게 딱딱 두 번 누르면 얼굴을 보여주면 자동으로 인식해서 받아준다.
오,
무슨 말인지 이걸 똑똑 두 번 누르면.
이거를요.
네, 똑똑 두 번 누르면.
전화번호에 아무것도 없네.
없어요. 그거는 유심이 안 들어있는 겁니다.
어머야, 이거 어쩌노?
복구해야죠, 진짜. 이거 이어폰 충전기 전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거 왜 안 풀립니까?
뭐 위로 해야죠, 이렇게.
예?
이거는 밑에서 위로 이렇게 해야죠.
아, 그래.
네.
예, 오세요. 예, 오시면은, 저희 YP 시청자 형님 하시는 가게이기 때문에 YP 방송, YP 팬분들 가격 잘해주실 거예요. 요 옛날 스펀지 앞 있죠?
예, 맞아요.
아, 옛날 스펀지 앞에. 이름 뭐죠, 형님?
퍼스트 모바일.
퍼스트 모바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나중에 다시 들릴게요. 네네. 나도 이제 아이폰 쓴다, 얘들아. 메론. 오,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작업하러 온 줄. 예.
잠깐만.
예.
아, 이거.
뭐.
이거 보험 가입할 때 마무리해야 되는데. 카카오톡 하다가 문자를 봐야 돼.
예.
그럼 이렇게 샥 올리면 이게 내려가거든요.
예.
그 문자 보고 이렇게 샥 하고 있으면 방금 썼던 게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샥 하고 있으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뭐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예 끄는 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샥 날려버리면 아예 꺼지는 거. 아시겠죠? 한번 해보시면 뭐 알 것 같은데.
예, 엄마 휴대폰 바꿀 때 갖고 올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폰 사고 좋은가 봐요. 그런 건 아니고, 어? 뭐 이 아이폰, 뭐 아이폰이 뭐 씨발 뭐 내를 뭐 감동시킬 수 있겠나, 이 족 같은 걸 뭐. 여보세요. 여보세요. 터치감 어때요? 좀 느낌 있네. 싹싹 소리 나고. 어? 싹싹 소리 나고. 카톡도 보내니까 싹싹 뭐 씨발 소리 나고 그러네. 포대장 아이폰 쓸만해요. 뭐 느낌 있네요. 예? 족 같은 거. 씨발 진작에 쓸 걸 그랬다.
이게 편하네.
좋노?
야, 이 씨발, 뭐 카메라 족같은데. 어? 카메라 족같은데. 와, 점점 똑똑해지고 있다. 좆됐다, 씨발. 어? 점점 여포가 똑똑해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진작에 쓸 거를 이 편한 세상을 씨발 이래 무식하. 아, 야, 오늘 휴방이다. 나 집에 가고 이거 공부해야 되겠다. 아, 다 와 이래 여자들이 질척이노. 아, 다 막 빵 보내고 커피 보내고, 에헤 씨발. 어? 조선비치 호텔 뭐고 숙박권 보내고 좆됐네 이거. 뭐 이거 뭐고? 어? 와 이라노 여자들이. 설정 디스플레이 밝기 어두운 배경 해놓으면은 눈 피로가 돼. 괜찮아요. 저는 어두운 자식이라, 어둠의 자식이라서 괜찮습니다. 얼굴만 비추니까 비밀번호 풀리네. 어? 그럼 형사가 와갖고 야, 니 일로 와봐 하고 얼굴 갖다 대보면 바로 풀리부겠네. 어? 얼굴 계속 가리고 있어야 되겠네 그러면. 어? 아, 오늘 집에 가고 하루 종일 아이폰만 만지고 싶네.
Wait a minute.